여러분, SBS 금토 드라마 트라이 우리는 기적이 된다 잘 보셨나요? 9화와 10화는 단순한 스포츠 성장물이 아니라 이 드라마가 왜 청춘 성장 드라마라고 불려야 하는지를 제대로 보여준 회차였습니다. 특히 주가람 감독의 과거 도핑 파동과 현재 윤성준의 약물 논란이 맞부딪히는 순간, 이건 단순한 위기가 아니라 과거의 상처가 현재를 어떻게 규정하고 또 어떻게 극복되는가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두 회차의 핵심 포인트와 앞으로의 전개 예측까지 차근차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9화 내용을 보면 방흥남 감독이 보여준 무자비한 행동 기억나시죠? 재계약 불안에 시달리다가 결국 주가람의 방을 뒤지고 학생들에게까지 도핑 검사를 시도합니다. 이건 단순히 악역의 폭주가 아니었어요. 한국 스포츠계에 만연한 결과지상주의와 계약직 감독의 불안정한 현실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죠. 이에 분노한 주가람 감독이 방흥남에게 주먹을 날리며 학교는 아수라장이 됩니다. 그 주먹은 단순한 폭력이 아니라 학생들의 순수한 꿈을 위협하는 현실에 대한 저항이었습니다. 즉, 이 장면은 이상주의 주가람과 현실에 갇힌 방흥남의 철학적 대립을 드러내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싸우는 장면 기억나시나요? 멋진 액션이 아닌 어린아이들이 장난치는 듯한 코믹한 장면이었죠. 이 장면을 보면서 두 사람의 관계가 생각보다 좋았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둘이 화해하고 나서 옛 친구들과 술자리에서 나눈 얘기는 정말 황당하고 어이없어서 웃음이 나는 과거사였죠. 그리고 10화의 하이라이트, 윤성준의 약물 논란이 터졌을 때 주가람은 모든 걸 뒤집어 쓰죠. 그 약 제 겁니다. 그리고 과거의 도핑 파동이 사실 병 때문이었다며 중증 근무력증을 고백합니다. 와, 이 장면은 정말 소름 돋을 정도였습니다. 왜냐하면 주가람은 과거 도핑 스캔들 당시 변명 한마디 없이 은퇴했던 상처를 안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자신의 명예가 아니라 제자의 미래를 위해 과거의 트라우마를 반복하는 겁니다. 즉, 개인의 상처가 타인을 위한 방패로 변모한 순간이었죠. 이 선택은 주가람을 단순한 지도자가 아니라 진정한 멘토로 완성시키는 서사적 도약이었습니다. 전국체전이 다가오면서 주장 윤성준의 어깨 부상은 점점 심각해집니다. 훈련 도중 고통을 참지 못하고 어깨를 부여잡는 장면은 단순히 부상 선수가 아니라 경기 자체를 위협하는 치명적 위기를 보여주었죠. 하지만 더 무서운 건 몸의 고통이 아니라 마음의 상처였습니다. 감독이 손을 가까이 대자 반사적으로 피하는 장면 기억하시죠? 그건 단순한 반응이 아니라 다시는 경기를 뛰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심리적 트라우마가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주가람 감독이 자신을 위해 희생하는 모습을 직접 목격하면서 윤성준은 새로운 짐을 지게 됩니다. 내가 스승을 희생하게 만들었다. 이 죄책감은 곧 책임감으로 변하며 윤성준을 단순한 주장 이상의 존재, 진정한 리더로 성장시키는 결정적 계기가 될 겁니다. 즉 그의 부상과 죄책감은 고통이 아니라 성장의 통증이 되는 것이죠. 9에서 10화에서 빼놓을 수 없는 건 바로 문웅, 서우진, 윤성준 삼각관계였습니다. 문웅은 서우진이 위태롭게 쓰러질 뻔하자 듬직하게 챙겨주며 신입에서 한 사람으로서 성숙해가는 성장을 보여줍니다. 반대로 윤성준은 이 모습을 질투하며 어깨 부상으로 흔들리는 자신의 불안감을 더 강하게 드러냈죠. 이 서브플롯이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로맨스 때문이 아닙니다. 윤성준이 겪는 선수로서의 불안과 청춘으로서의 불안이 동시에 그려지며 그가 더 입체적인 캐릭터로 완성되었기 때문입니다. 즉 삼각관계는 메인 줄거리와 따로 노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인물들의 성장이라는 큰 주제와 맞닿아 있는 장치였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갈등은 럭비부와 에어로빅부의 대립이었습니다. 방흥남 감독이 보여준 무리한 도핑 검사와 권력 다툼은 단순한 부서 싸움이 아니라 스포츠계의 전체의 문제를 압축한 것이었죠. 방흥남은 결과지상주의, 정치적 야망이 컸고 주가람은 선수와 함께 성장하는 낭만적 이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둘의 충돌은 곧 이상과 현실의 싸움을 보여줬고 한양체고라는 무대가 단순히 운동장이 아니라 사회의 축소판이라는 걸 드러냈습니다. 주가람의 자기 희생은 단순한 멘토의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윤성준의 미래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과거 오명을 다시 떠안는 극단적 선택을 했죠. 이 순간 두 사람의 관계는 감독과 선수라는 수직적 관계를 넘어섭니다. 주가람은 보호자로서 윤성준을 감싸주었고 윤성준은 그 희생을 보며 스스로 동반자로 성장합니다. 즉 더 이상 지켜지는 제자가 아니라 스승과 함께 팀을 짊어지는 리더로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이 관계의 변화는 트라이가 궁극적으로 전달하려는 메시지, 즉 진짜 성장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할 때 완성된다를 가장 잘 보여줍니다. 감독의 폭력 사건, 주장 윤성준의 부상과 약물 논란. 겉으로 보면 팀을 무너뜨릴 사건들이지만 역설적으로 이는 팀을 더욱 단단하게 묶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주가람의 부재 속에서 팀원들은 스스로를 지켜야 했습니다. 바로 여기서 트라이라는 제목이 빛을 발합니다. 우리는 기적이 된다. 기적은 누군가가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의지와 단결에서 비롯된다는 것이죠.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11화 이후 전개를 예측해 보겠습니다. 예고편에 등장한 팀보다 위대한 감독도 없는 거야 라는 대사 다들 들으셨죠? 이는 주가람이 징계 또는 압박으로 자리에서 물러나게 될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합니다. 그의 퇴장은 럭비부의 공백을 만들지만 동시에 팀원들의 자율적 성장을 촉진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윤성준은 어깨 부상과 스승의 희생이라는 이중고 앞에서 중요한 선택을 할 겁니다. 단순히 부상 투혼으로 끝나기보다는 경기를 뛰지 못하더라도 진정한 리더로 각성하는 길을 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스승 때문에 죄책감을 짊어진 소년에서 팀을 이끄는 청춘으로 완성되는 순간이 될 거예요. 이제 기적은 감독이 아닌 팀원들이 만들어갈 차례입니다. 교장의 묵인, 사격부 코치 배이지의 도움, 심지어 방응남이나 치킨집 사장 마석권 같은 인물들의 의외의 지원까지, 이런 요소들이 모여 전국체전에서 한양체고 럭비부는 팀의 단결력으로 승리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9에서 10화는 트라이가 단순한 스포츠 드라마가 아니라는 걸 확실히 보여줬습니다. 트라우마, 희생, 책임감, 성장, 이 네 가지 키워드가 엮이며 단순히 승리를 향한 여정이 아니라 청춘들이 진짜 어른으로 성장하는 과정을 담아냈죠. 앞으로의 전개 역시 승리 그 자체보다 그 과정에서의 고통과 단결이 어떻게 기적을 만들어내는가를 보여주는 데 집중될 것입니다. 이게 바로 트라이, 우리는 기적이 된다가 청춘 드라마로 오래 기억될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은 금, 토 밤 9시 50분 SBS에서 방송 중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